똑똑해봐라.
구독 눌러주세요. 그러니까 제가 발로란트 재미없다고 하는 거는 발로란트 게임이 재미가 없어서가 아니에요. 그건 절대 아닙니다. 발로란트 재밌는 게임이에요. 근데 이제 나는 재미없을 수밖에 없다. 왜 why? 나는 일이잖아. 난 이 게임으로 돈 벌어먹고 사는 사람이라 이 게임을 계속 하니까 재미가 없는 거지. 다른 게임 하고 놀 수 있는 시간에 이 게임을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나는 재미가 없는 거지. 발로란트 게임이 재미없는 게 아닙니다. 발로란트 재밌어요. 그래서 지금 한섭 tier가 초월자 1이거든요? 이거를 시즌 끝날 때 불멸 딱 찍어놓고, 한섭 불3 몇 점이지? 불3까지도 잘하면 가능하겠네. 아, 그리고 여기 만 VP가 있거든요, 제가? 이게 제가 그 저번에 그 팀 에이스 그거 영상 올렸었잖아요. 그 영상 올려가지고 받은 건데 이걸로 스킨을 하나만 사자.
잠시 후.
아, 몰라. 세트 사 그냥. <laughs> 귀찮아. 레디어나이트 포인트 225포인트. 최고다 한국 서버. 막 옆집 서버는 막 레디어나이트 포인트 부족해가지고 막 스킨 업그레이드도 못하고 막 그거 업그레이드 하려면은 막 20 레디어나이트 포인트 사는데 뭐 얼마? 뭐 2000 몇 VP? 에이, 그게 맞냐? 에이, 그냥 우리 것이 최고요. 한국 서버 최고다. 레디어나이트 포인트를 돈 주고 사? 한국 서버는 때 되면은 레디어나이트 포인트 챙겨준다고 막 이것저것 이벤트 막 하던데? 에이, 그러면 안 돼. 일단 배틀 패스 사. 이렇게 딱 이렇게 배틀 패스 딱 사면 이제 레디어나이트 포인트 또 채워주고. 얼마나 좋아요? 한국 서버 등반기 시작. 괄호 열고 시즌 종료 5일 전. 8 8 8 8 8. 이 잘하는 사람들은 1라운드 때 고스트 안 사고 셰리프 들던데 나도 한번 들어볼까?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예?
바이.
여기의 가능성은? 그렇지.
잡았다 이놈.
야미! 그래, 저기 아무도 안 보고 있더라고.
나 좀 도와줄 사람.
슬쩍 peeking했더니 역시나 A main 전진함 나와볼까? B인데 아까 피닉스가 mid를 팠었어가지고. 그래, 피닉스 저기 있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무결점 플레이.
이런! 거기서 본 게 어딨어요?
잘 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뒤다. 잉, 해체해버리기.
오.
장난 끝이야. 넌
공포를 맞이해라. 에 떨어졌습니다.
누르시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시야 차단.
이 구역
<laughs> 뒤에서 두벅두벅두벅두벅 갔는데 쳐다보질 않네. 이거 사실상 에이스 아닌가? 나 5명 잡음. 저 분신 포함.
궁극기 준비 완료.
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바로 앞에 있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까비. 그럼 다시 뺏으러 가볼까? 내 물건은 돌려받아야 해. 그것이 인지상정.
똑똑해봐라.
Oh shit.
가득 채우라고.
감사합니다. 어후, 갈 뻔했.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공격 시작 지점에 스파이크다.
One tap.
팀 A.
Nice. 아, 근데 브림 눈물 나겠다. 연막 세팅하다 죽었어. 브림 울어요. 이제 6대6이라 지금부터가 중요한데. 아, 알황 피셜. 펄은 프렌즈다. 바로 가보겠습니다.
전 중.
저기 안 찍혀.
하나는 됐고.
연막 안에, 연막 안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까비. 어차피 저기 사이퍼도 없고 지금 B 가면 진짜 너무 맛있어. 근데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거는 back site. 저희 가면은 이제 shotgun맨들이.
무결점 플레이.
Nice.
야.
에잇. <laughs>
시야 차단.
장난 끝이야.
어우, 야, 씨.
재장전 중.
아, 살려줘!
충전. 끝냈네.
Nice.
자,
와, 나 브림 궁 보고 진짜 순간 소름이 쫙 돋았네.
스파이크 설치 완료.
시야 차단.
적군이 한 명 남았.
Back site. Nice. 레이즈님, 연막 밖으로 나가는 소리를 들어버렸답니다, 제가.
이런 말 하기 싫지.
오케이, 다시 역전. 이대로 가자고. 에잉.
재장전 중.
근데 우리 레이나 진짜 묵묵히 열심히 하네.
재장전 중.
그러니까 저래야 되는데.
가려주지.
어, 우리 연막 죽었다. 비상. 이러면 빨리 뚫어야겠는데.
예, 제트님 빠질까요? 연막이 없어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폭탄 받아라! 잘 가.
Nice.
어딜 나오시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바로 앞에. 죽여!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거야.
아쉬운데?
알았지?
오멘님, 우리 B 갈 때 그 heaven이랑 링크에다가 연막 좀 부탁드릴게. 가보자잉.
똑똑해봐라.
시야 차단. 실명 성공. 눈을 가려.
아, 나 아파 죽겠네. 아, 뭐야! 연막을 여기 heaven이랑 여기다가 이렇게 두 개를 쳐야 되는데 CT랑 heaven에 쳐버려가지고, 그래가지고 여기서 각이 다 열려버려서 내가 여기 지를 수가 없어. 지르는 동안에 여기서 오지게 맞아버림. 근데 한국 사람 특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요구하면은 약간 삔또가 상할 수도 있어요. 그냥 입 다물고 있는 게 나을 듯.
팀 에이스.
까비!
제트님 제가 그린 한번 요거 삥 까불 테니까 한번 가보실?
여기야.
아, 오케이 오케이.
맨 날린다.
아이고, 계단에 레이즈.
형 왼쪽에 있다.
아이고. 아이고, 내가 너무 못한다. 시차 적응이 너무 빡세네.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밟아버렸군.
체임버가 저를 보고 있고.
시작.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 처치. 재장전 중.
무결점 플레이.
Nice! 좋았습니다. 망라다 망라. 연장 가자. 연장 가면 딱 8분 나올 것 같은데 유튜브? <laughs> 오지마!
부르시지.
이거 천천히 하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굼뜨긴.
마이너스 78.
Nice. 우리 레이나가 그 총을 들었다. Heavy machine gun! 이러신 듯? 잠깐만. 내 눈. 내 눈, 내 눈, 내 눈! 아, 내 눈! 내 눈! 내 눈! 까비. 근데 이런다고 절대 팀뱅 깐 걸 탓하면 안 돼.
공수 교대. 매치 포인트.
왜 why? 팀뱅을 탓하게 되면은 스카이가 자기 하고 싶은 플레이를 못해요. 그냥 맞은 내 잘못인 거임. <laughs> 아, 그냥 억울한 거고 그냥 그런 거지만 절대 스카이 잘못은 아니에요. 어쩔 수 없어. 스카이도 자기 플레이를 해야 되잖아. 아니면 말린다니까. 아, 잠깐만. 이거 그냥 나오네?
땅에 떨어졌습니다.
아이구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까비. 수고했어요.
무결점 플레이. 수비팀 승리.
아, 너무 아쉽다. 까비.